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스토리바이 하루입니다. 어, 지금은 토요일 아침이고 어, 저는 지금 산책을 나와 있습니다. 어, 오늘 점심 먹으러 가족들과 다운타운 엔아버를 나가기 때문에 어, 점심 먹으러 나가기 전에 저희 제 개, 저희 집 강아지 베니 어, 얘를 산책을 나갔다 와야 돼요. 안 그러면 개가 완전히 돌아버리거든요. 이렇게 큰 개들은 거진 무슨 구십 파운드 정도 나가는 개인데 집에 갇혀 있다고 <laughs> 생각을 해보세요. 어, 만약에 저, 뭐, dude, let's go. Come on. Ben, come on, let's go. 어, 네, 아주 개가 아주 그냥 막 뭐, 몸소리를 칩니다. 운동을 안 하면. 오케이, come on, let's go. 예, 그래서 데리고 나와서 조금 뭐야, 어, 에너지를 어, 버닝하고 그러면 걔 제 놓고 가족들과 함께 엔아버 다운타운에 지금 나갈 생각입니다. 어, 오늘 이제 산이 생일 두 번째 날이라서, 우리 아들 생일 두 번째 날이라서 그 다운타운에 가면 어, 만화 가게가 있어요. 만화책 가게. 근데 그 만화책도 팔고 그리고 보드 게임을 팔고 이러는 곳인데 우리 아들이 제일 좋아하는 가게예요. 그래서 오늘은 거기 데리고 가서 어, 뭐 사고 싶은 거 사라고, 애 만화책 사면 또 나도 좋으니까 어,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가는 길은 저의 아침 루틴 산책길인데 어, 여기 무슨 시냇가 같은 게 흐르고 있고, 네, 여기 무슨 다리가 있고, 저쪽으로는 어, 초등학교예요. 초등학교 운동장하고 붙어 있어요. 어, 물이 깨끗해 보이지 않는데 그냥 들어가 버리네. 어, 자, 어쨌든 어, 똥 싼다. 아, 아, 그 프라이버시가 있으니까 걔도. 어, 저, 저 똥은 주워야 돼요. 예. <laughs> 진짜 주울 거야. 어, 비가 올 때 산책을 나오면 좋은 점은 이게 이, 이 숲속에 사람이 없다라는 거. 어, 개를 풀어놓을 수 있어서 좋아요. 어, 저거는 누가 저기다 만들어놨는지 모르겠는데, 음, 누굴까? 어, 사실은 저쪽에 하나가 원래 먼저 있었는데, 어, 저쪽에 보이시나요? 줌으로 잡으면 보이려나? 어, 저기 보이는구나. 저게 원래 먼저 생겼었어요. 그러더니 누가 여기다가 또 이렇게 지어놨더라고요. 어, 이게 상당히, 상당히 잘 지었어요, 사실은. <laughs> 예, 이렇게 생겼는데, 음, 안에도 넓고. 어, 어쨌든 재밌습니다. 쟤도 즐거워하는 것 같군요. 와, 이끼 낀 것 봐. 자, 심도를 구현해서 찍어보겠습니다.
어씨, 심도 구현 끝. 아, 왔어? 어, 옆에서 보니까 또 멋있네 나름. 벤! 어, 개를 좀 뛰게 할 만한 이런 뭐 나무 나무 스틱 같은 걸 찾고 있는데 눈에 잘 안 띄는데 지가 찾았네요. 자, 오케이, good boy, come on, let's go. 어, 저 밑에 보니까는 좀 넓은 곳이 있어서 어, 얘가 좀 힘을 빼야지, 안 그러면은 나중에 나를 너무나 귀찮게 하기 때문에. 오케이, 베니, drop it. Good boy. 너무 크니까 좀 잘라서 어, 근데 젖어서 안 잘릴 것 같은데? 자, oh, I'm so sorry. 오케이, sit, sit. 자, 저쪽에 냇가도 있으니까 자, go get it. 아, 첨벙 첨벙 첨벙. 자, good boy. Ready? Go get it. 하, 한참을 찾고 있네요. 못 찾을 것 같은데 이번에. 어, 상관없습니다. 못 찾아도. 어, 이런 식으로 개가 뭔가를 search하고 다닐 때 에너지를 많이 소비하고 스트레스도 많이 풀리고. 어, 찾았다. 오케이. 어. <laughs> 자, drop it. Come here. Come on. Sit. 제가 여지껏 진짜 개를 많이 키웠는데 어, 복서도 키워보고 카카스패니얼, 어, 그리고 뭐 잡종들도 키워보고 어, 치와와 뭐 이런 것들도 키워보고 그랬는데 여지껏 키운, 키운 개 중에서 어, 물론 아 물론 개들 no sit. 어, 최고가 이 래브라도 리트리버인 것 같습니다. 어, 일단 훈련이 어, 훈련이 굉장히 쉽고 또 두 번째는 어, 사람이나 아이들과 아이들한테 굉장히 젠틀해요. 어, <laughs> 인내심도 높은 편인데 오늘은 별로네. Sit. 베니 sit. Good boy. 네. 어, 하지만 어, 주인이 굉장히 active하지 않으면 개가 굉장히 miserable해질 수 있어요. 왜냐하면 에너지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에너지가 그냥 점프 안 돼 이놈아. 자, 네, 제가 키운 개 중에서 역대 최고입니다. 어, 근데 한 가지 문제는 뭐냐면 운동을 많이 안 시켜주면 사람을 너무나 귀찮게 한다라는 거. 자, sit, stay.
저 위에다가 던져야지. 한참 동안 못 찾게. Stay. 맞아. 한참 헤맬 것 같은데. 헤매는 동안 좀 쉬어야지. <laughs> 어, 찾았다. Good boy. 자, drop it. 하나, 하나, sit. 이거는 slow-mo로 한번 찍어봐야겠다. 와, slow-mo 완전 멋있었어. <laughs> Sit. 손 지저분해진 것 봐. 자, 손, 손 좀 씻고. 와, 물 너무 차갑다. 와, 진짜 차갑다. 자, 가자. 아, 이제 이 협곡을 건너가야 되는데, 어, 이렇게 비 오고 막 이랬을 때 잘못 건너다가 넘어지면, 지금 나이가 있어서 뼈가 잘 붙지도 않는 나이인데 어디서 어디 <laughs> 어디로 건너야 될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저기서 뛰면 될 것 같은데, 어. 미끄러워서 넘어져서 발목 부러질라나? 어, 멀리서 봤을 때는 그냥 폴짝 뛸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실제로 와서 보니까는 상당히 넓네. 어, 존나 살 떨리게. 와, 쟤는 춥지도 않은가 봐. 다른 데 찾아봐야겠다. 와, 어, 이게 사실은 이거를 사실은 타고 건너가야 되는데 존나 미끄러워 보여요 지금. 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내가 이래도 되는 건가 이 나이에? 여기서 사실 할 수는 있지만 문제는 뭐냐면 이 새끼가 뒤에서 갑자기 걷는다고 확 옆으로 지나갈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가 진짜 제일 위험할 때. 제가 뒤에서 들어올 때. 이것 봐, 또 들어오려고 그러지. 들어오지 말아라. 와, 미끄럽다. 건너갈 수 있을까? 자, 자, 구독자 여러분들, 나도 이제는 뭐 자극적인 소재로 하겠어. 자, 이 중년의 남자가 과연 이 미끌미끌한 이거를 건너갈 수 있을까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무슨 괴물 하나가 또 방해하려고 하고 있어. 제가 딴짓할 때 얼른 건너가야겠다. 와차, 와차, 와차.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요즘 제 친구들 못 건너가겠네. 와서자. 오, 씨발. <laughs> 장난 아니야. 어, 센 척 하다가 자, 유튜브 취소, 씨발. 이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자, 가까운 내부를 한번 또 찾아보겠습니다. 걷다 보면 나오겠지. 와, 아니 정말 미끄럽지만 않으면 건너가겠는데 갑자기 싹 미끄러웠어. 신발도 제대로 된 걸 신고 오지 않은 것 같아요. 무슨 러닝화를 신고 왔으니. 오케이, come on, let's go.
자, 여기 어, 여기 갈 수 있을 것 같으면서 어, 갈 수 있겠다. 여기로 건너가야겠다. 저거, 저거 밟고 저거 징검다리 밟고 절로 폴짝이면 될 것 같은데. 자, 이, 어, 어, 씨. 어, 너무 더러워졌다 걔. What the fuck, Benny? Don't! Shh. 미끄러울까? 어, 존나 미끄러워. 완전 이끼 투성이야. 자, 베니, come here. 우와, 그래도 가까운 데 찾기가, 아, 저쪽에 있다. 저기 쉽겠다. 자, 절로 갑시다. 아, 오늘 자세 정말 많이 구기네. 어, 그래도 씨, 건넌다고 자빠지는 것보다 낫지. 어, 이 나이에 무슨 어, 자세 생각할 땐가. 자, 이것 봐, 여기 얇잖아. 야, 야, 얇잖아. 아니, 얕잖아. 자, 저기서 폴짝 한번 하면 되겠네. 어, 아까 그 다리에서 센 척하고 건너갔다가는 폴짝 가까이 오면 다 넓어 보여. 어, 씨발, 이건 폴짝할 수가 없네. 무슨 멀리 뛰기를 해야 되네. 어, 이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무슨 목욕재계를 하네. 아, 이건 폴짝 해야겠다. 자, 뜁니다. 하나, 둘, 셋, 후쫙. 우와, 괜찮았어. 어, 나름 괜찮았어. 오케이, let's go. 자, 이 저 협곡, 저 협곡을 건너야 저희 집 쪽으로 가는 겁니다. 하, 오케이. 자, 이제 호흡을 가다듬고. 어, 이거, 이거 다 지금 가시 같은 거 있는 거라서 지금 걸을 때마다 따끔따끔한데, 어, 어 따끔따끔해. 뭐야, 숨 좀 돌리고. <laughs> 아, 다들 통나네, 이 저질 체력. 자, 오케이. 어쨌든 어, 이 숲에 들어올 수 있는 계절은 어, 지금 같은 아주 이른 봄이나 어, 늦은 겨울, 어, 그리고 어, 늦가을, 그리고 겨울입니다. 어, 왜냐면 여름에는 여기 들어올 수가 없어요. 너무 빽빽해서. 지금 이 길이, 이 길이 보이지가 않아요. 너무 빽빽해서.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여기 뭐 진드기 아니면 모기 뭐 이런 곤충들도 너무나 많기 때문에 아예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딱 보면 저기 어떻게 들어가? 너무 빽빽해서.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laughs> 이 들판을, 이 숲길을 어, 즐길 수 있는 것도 사실 어, 몇 달 안 되는 것 같아요. 와, 뭐 쌓인 게 많았나 보다. 쟤는 오늘 뛰어다니는 거 보니까. 아, 자, 어쨌든 오늘은 여러분들께 저의 산책 코스를 한번 선보여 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주문을 외워드리지요. 스토리바이 하루였습니다.